여러분들 드디어 오버워치 리그라는 스킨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메이힘 들어가서 라인하르트를 보면 아! 너무 멋있어요! 오버워치의 어금니 루시우, 진사겐지를 드유르 카레하르트, 마치 카레만 먹고 1년 동안 똥을 참아서 온몸이 카레로 되어버린 것 같은, 이어폰만 끼고 있어도 귀에서 카레 향기가 날 것 같은 메이를 사야 되는데 자꾸 왜 이놈한테 끌리는 건지 모르겠어. 안돼! 가지마! 아! 안돼! 안돼! 메이 사야 돼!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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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 스킨 봐라. 개 간지다. 아! <laughs> 와, 그거. 야, 멋있지? 야, 야, 다 쳐다본다. <laughs> 자네, 내 스킨 어떤가?
아씨, 영롱하다.
<laughs> 뭐야. 이쁘지? 내 스킨 이쁘지? 아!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스킨? 아! 노렸다, 멍청이. <laughs> 내 스킨 이쁘지? 아! 우! <laughs> 예! 예!
아샤.
<laughs> 나 욕해, 욕 먹었어. 감사합니다. 가기 전에 이거 해주신 님 5,000원 감사합니다.
아. 오팡! 오팡! 이 여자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 응응.
<laughs> 오빠! 라인하르트는 카레하르트가 제일 좋아요. 근데 저렇게 안 좋은 스킨 쓰면 나 삐짐 삐짐.
극혐.
어? 오빠! 카레하르트 모욕했어 애가. 나 띠뽀 띠뽀. <laughs> 아, 가자.
충격.
그 스킨 이뻐서 나도 샀다. <laughs> 봐봐. 하나, 둘, 카레맨! 야! 봤어?
엄청나네?
우후!
저게 맞아?
우후! 우후! 나이스!
카레빵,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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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카레하르트구나! 하하! 카레맨!
밀가루로 만든
예!
카레빵,
맨 용감한 친구 맨.
카레빵.
<laughs> 너 정말 스킨이 이쁘구나. 어, 안돼, 안돼, 안돼! 그러면 안돼! <laughs> 못 맞췄어. <laughs> 안돼! 멍청아. <laughs> 왜 이거 샀냐뇨? 이쁘니까 샀지. <laughs> 너도? 나도? <laughs> 야야 나도. <laughs> 둘이 회전초밥하고 있었어.